4, 3, 2, 1.
혁신 구미, 비상하라 구미, 대박 구미시대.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무대 뒤쪽 상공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500대의 드론이 불꽃 드론 라이트쇼를 위해서 비상하고 있습니다. 상공에 2024년 갑진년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이만 구미시대 2023년 갑수성과를 바탕으로 구미가 재도약하고 비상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붉은 해에 상서로운 기운을 듬뿍 받으시기 바랍니다. 갑진년을 맞아 더욱 진축이고 역동적인 기운이 우리에게 전달될 것 같습니다.
2024년은 청룡의 해입니다. 하늘 위의 청룡이 새해의 힘찬 기운을 담아서 지금 이 순간 뜨겁게 불을 내뿜고 있습니다. 힘찬 용의 기세와 같이 2024년 구미는 더욱더 힘차게 달려나갈 것입니다.
2023년 지난해 구미시는 몇 가지 좋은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방산혁신 클러스터 선정이었습니다. 클러스터 선정을 바탕으로 2024년은 지역 방위산업혁신 생태계 조성을 위한 본격적인 시작을 앞두고 있는 만큼 전투기와 전차가 힘차게 그 의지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네, 상공의 반도체 칩을 형상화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만나보고 계십니다. 2023년 한 해 구미를 아주 뜨겁게 달궜던 좋은 소식이었죠. 2024년에도 구미의 미래를 열어갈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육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역동적으로 뒷박질하는 사람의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2023년 값진 성과를 바탕으로 2024년에도 끊임없이 달려 지속된 혁신의 자세로 구미 재도약을 이뤄내겠습니다. 2024년에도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하늘에 한반도 지도가 보입니다. 한반도에서 구미가 지금 이 순간 가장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지방시대, 구미만의 색을 가지고 지방시대를 선도하는 대표 도시, 모든 사람이 꿈꾸는 도시 구미를 만들겠습니다.
하늘에 희망의 별이 떠오르고 양손이 별을 움켜잡으려 하고 있습니다. 2024년 시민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희망의 별을 꼭 손에 움켜쥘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미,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열심히 달려온 2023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재도약을 위한 작은 씨앗을 뿌렸을 뿐인데요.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재도약을 위해 부지런히 구미는 뛰겠습니다.
상공의 시민들을 향한 구미시의 마음이 떠있네요. 하트가 떴습니다. 2024년 우리 구미 시민 모두가 하나 되는 마음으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의 가족, 친구, 연인, 지인 등 지금 함께하고 있는 옆 사람 사랑하는 만큼 한번 꼭 안아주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2024년 새해에도 시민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네, 신성장 산업의 중추도시에 걸맞는 멋진 드론 라이트 쇼 함께 보셨습니다. 2024년 새해가 힘차게 밝았습니다. 41만 구미 시민 모두의 사랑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